안녕하세요, 미미코 영수입니다. 자, 뭐 날씨는 좋은데 미세먼지가 안 좋습니다. 예, 뭐 이런 날씨에 뭐 출조하시는 분, 뭐 등산 가시는 분, 뭐 노지 야외로 나가시는 분들, 예, 딱히 제가 드릴 말씀은 없고요. 예, 미세먼지 확실히 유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날씨가 좀 포근하다 싶으면 미세먼지, 아니면 이제 뭐 추위죠. 예, 혹한. 이번 주말에 또 한번 또 준비되어 있는데, 제가 뭐 앞에 겨울 되기 전에 침낭 한두 번 추천했는데 뭐 가격 변동이 뭐 판매자분, 판매자분 마음이라고 했어요. 제가 뭐 이렇게 추천드려도, 최저가를 추천드려도 판매자 갑자기 뭐 판매 중지 아니면은 뭐 품절, 예, 뭐 이렇게 돼버리면은 어쩔 수가 없어요. 제가 뭐 이 판매자하고 뭐 연락하고 이렇게 하-, 하는 게 아니고, 예, 저도 이렇게 여러분들께 찾아드리는 거니까. 자, 겨울 시작되기 전에 여러분께 한번 추천을 드렸었는데, 자, 십 온스, 예, 십 온스 침낭, 예, 십 온스 침낭, 십 온스 침낭, 그리고 십이 온스. 별로 뭐 칠 온스가 있었고 십 온스가 있었고 십이 온스가 있는데, 예, 딱히 신경 쓸 건 없어요. 그냥 십이 온스로 넘어가면은 요 가격대에서는 보통 침낭 두께가 이제 더 이제 두꺼워진다. 예, 무게가 또 이제 조금 무거워지겠죠. 예, 한 십 온스가 뭐 한 천오백, 육백 그램이면은 십이 온스는 또 한 천칠백, 천팔백, 뭐 한 이삼백 그램, 뭐 일이백 그램 이렇게 무거워집니다. 두꺼워지다 보니까. 이제 요거 이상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더 강력한 뭐 침낭은 없나요 하면 있습니다. 예, 당연히 있죠. 예, 당연히 있는데 요거 이상으로 이제 넘어가면은 소재 자체가 이렇게 너무 이, 이런 이제 솜 소재 자체가 너무 두껍게 갈 수 없다 보니까 이제 다운으로 들어가요, 사실. 예, 요 아웃도어 브랜드 뭐 이런 데 보면 이제 다운으로 이제 들어가 가지고 하는데 가격이 무지막지합니다. 예, 여러분께 추천드릴 만한 가격도 아니고 뭐 땡처리가 아니라 일반적 할인을 많이 한다 해도 여러분들께 뭐, 예, 침낭 하나에 몇십만 원짜리 뭐 권해드릴 만한 가격은 아니에요. 예. 자, 기본적으로 여러분들께 뭐 이거, 이거는 처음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었죠. 예, 그래 뭐 저도 들어가 봤는데 판매 중지되어 있고 했는데 다시 이제 출시가 되었습니다. 다시 출시되었고 다시 판매를 하고 있는데 가격은 이제 더 낮게, 예, 가격은 더 낮게. 그때 설명을 여러분께 뭐 드려가지고 따로 설명드릴 거 없을 것 같아요. 들어오셔가지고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냥. 예, 들어오셔가지고 자, 십 온스급 침낭이면은 뭐 제 경험입니다. 이건 제가 좀 추위에, 저는 뭐 추위에 출조를 많이 한다고 여러분께 말씀드렸는데 뭐 캠핑 낚시 야외 활동으로 적합한 십 온스급 침낭이 있죠. 예. 웬만하면은 우리가 겨울에 출조할 때 뭐 반팔 입지 않고 우리가 겨울에 출조할 때 제가 여러분께 뭐 추천드렸던 뭐 방한 바지, 패딩 바지라든지 뭐 다운 점퍼라든지 아니면 뭐 방한 관련된 의류, 제가 추천 꼭 안 드리더라도 뭐 방한 관련된 의류를 착용하고 나가죠. 예, 나가서 이제 뭐 차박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캠핑 가셔고 뭐 텐트 치고 안에서 이제 뭐 어떤 뭐 난로라든지 여러 가지 뭐 기본적인 보온 장비 같은 거 설치하고 이제 보온 의류를 착용하시고 이제 주무시는데 십 온스 침낭 정도까지 사용했는데도 춥다, 예, 하시면은 바깥 날씨가 그거는 이제 낚시, 솔직히 낚시를 못한 날씨입니다. 예, 십 온스 침낭에 뭐 내가 이렇게 방한 의류까지 갖추고 이렇게 했는데도 춥다 그럴 정도면은 이거는 바깥 날씨가, 예, 상당히 뭐 바람도 많이 불고, 예, 영하 오 도를 이제 훌쩍 내-, 내려가 버린. 예. 자, 십 온스 침낭 정도면은 제가 들고 다녀보면은 뭐 충분합니다. 막강 한파에도 충분해요. 예, 말씀 뭐 길게 드렸는데, 자, 여기 보면 뭐 여기 저번에도 칠 온스가 있었고 십 온스가 이렇게 있었죠. 무게가 이제 십 온스가 뭐 한 천사백 그램. 요거 백 그램 차인데도 백 그램 뭐 이백 그램 차인데도 의류에 있어가지고 상당히 커요. 실제로 보시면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. 우리 백 그램 차이면은 솔직히 뭐 백 그램은 엄청나게 이제 가볍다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의류에 있어서는 백 그램 차이가 엄청나게 큽니다. 예, 엄청 의류에 있어. 쉽게 말하면 우리 제가 말씀드린 뭐 헤비 다운 같은 거 보통 다운 함량이 삼백 그램 정도를 기준으로 헤-, 헤비급, 뭐 대장급 이렇게 나눈다고 말씀드렸는데 삼백 그램인 다운 중량이 삼백 그램인 헤비 다운하고 다운 중량이 이백 그램인 뭐 출시된 헤비 다운하고 보시면 완전 차이가 엄청나게 많이 나요. 예. 자, 십 온스인데 뭐 여기 십 온스로 그냥 나와 있고요. 자, 십 온스 침낭. 예, 그냥 십 온스 침낭 치시면 됩니다. <laughs> 딴 거 없습니다. 네이버 검색창에 십 온스 침낭 치시면 돼요. 네이버 검색창에 십 온스 침낭. 십 온스 침낭 치시면은 예전에 뭐 여러분께 삼만 원에 나와가지고 뭐 할인된다고 막 여러분께 막 했는데, 예, 바로 뭐 몇 시간 있다가 몇 시간 있다가 저는 다음날 들어가 보니까 주문이 안 돼요. 뭐 인터파크, 인터파크였는가 뭐 주문이 안 돼요. 그래서 지금 십 온스 침낭 치시고 한 육십 개 나오죠. 예. 낮은 가격 순간 내리면 된다. 낮은 가격, 낮은 가격수. 예. 낮은 가격수 내리면은 이만 육천 원에 무료입니다. 이만 육천 원 무료. 예, 이만 육천 원 무료. 여기 신세계부터 잡히고요. 예. 티몬 뭐 이만 육천 원 뭐 무료 배송, 배송료도 이제 없어요. 무료 배송이니까 뭐 십 온스 침낭 그냥 뭐 이만 원 정도. 예. 택배비 뭐 무료 이만 원. 예. 들어가실 때 뭐 로그인 하시고 쿠폰 받을 거 받고 여기 뭐 할인 받을 거, 예, 받으셔갖고 쿠폰 기본적으로 받으셔가지고 나온 도출되는 가격이 이만 육천 원이니까 어, 할인 받고요. 자, 그럼 십이 온스 앞에 또 십이 온스짜리 침낭 있죠. 예, 이것도 그냥 뭐 네이버 검색 십이 온스 침낭 치시면 돼요. 십이 온스 침낭. 근데 십이 온스보다는 십 온스를 좀 추천드리는 게, 어, 헤드 부분이 없어요. 얘는 헤드 부분이니까 이불, 이불 두꺼운 이불 그냥 덮은, 양옆으로 덮은 그런 형식으로 나오는 이제 이불 형식이죠. 예, 요거 같은 경우는 뭐 차박하시면서 두 사람이 이불식으로 덮고 자는 거, 이불식으로 하는 걸 또 선호하시는 분이 계세요. 예, 침낭 속에 들어가는 거, 예, 이런 거 싫어가지고 이불 속에 들어가시는 거를 감안하시다, 이제 겨울용 이불 정도 급이라 보시면 되고요. 십이 온스, 예, 요것도 칠십, 뭐 칠십팔, 예, 여덟 개 있는 거 그냥 낮은 가격수 내리면은, 어, 십이 온스 침낭도 이만 팔천 원, 이것도 신세계 잡힙니다. 신세계, 예, 신세계. 얘도 이만 팔천 원에 무료 배송. 이게 뭐 한 가격 차이 얼마 안 나요. 예, 십이 온스는 대신에 침낭이 이불식으로 되어 있는 침낭, 예, 좀 디자인이 헤드가 없다. 예, 그리고 십 온스, 예, 십 온스 침낭은 헤드가 있다. 예, 헤드가 있고, 요거 이제 단독으로 들어가셔가지고 주무시는 거, 뭐 물론 얘도 뭐 단독으로 들어가셔서 주무셔도 되고요. 예, 뭐 펼쳐도 됩니다. 옆에 옆자크 해가지고 뭐 펼쳐도 돼요. 예, 이런, 이런 식으로 이제 펼쳐가지고 이불식으로 하셔도 돼요. 예, 뭐 이거, 이거는 뭐 개인의 취향이니까, 어, 설명 쭉 읽어 보시고요. 예, 지금 뭐 이 가격에 지금 이제 이 정도면은, 근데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이 가격에 지금 오늘이 지금 일월 사일 한 시 반입니다. 예, 가격이 또 올라간다든지, 어, 또 가격이 올라간다든지 아니면 뭐 판매가 안 된다든지 이러면은, 예, 저는 지금 이 가격에 여러분들께 분명히 추천을 드리는 거고요. 예, 판매자분이 또 어떻게 뭐 가격을 갑자기 올린다 뭐 이러면은 또 제가 추천드리는 가격이 아니니까 추천을 드리지 않는 겁니다. 예, 그렇게 보시면 돼요. 이 가격에 구매를 하시는 분들은 저렴하게 구매를 하시고요. 가격이 갑자기 또 뭐 오, 육만 원으로 또 막 올라갔다, 두 배 이상 뭐 올라가고 막 사, 오만 원 올라간다, 막 가격이 지금 이 가격이 아니다 하시면은 저는 추천을 안 드립니다. 예. 이 가격이니까 여러분께 추천을 드리고요. 예, 왜냐면은 오, 육만 원 정도 가면은, 예, 이런 급의 침낭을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예, 충분히 다른 뭐 브랜드로도 충분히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 가격으로 여러분께 추-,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이 가격이 아니면 구매하지 말라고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냥 네이버 검색창에 십 온스 침낭 아니면 십이 온스 침낭 치시면 돼요. 낮은 가격선 치셔가지고, 어, 여러분 편하신 사이트에서 저렴하게 구매하시면 됩니다. 자, 좋은 하루 되시고요. 뭐 미세먼지 지금도 이렇게 뭐 쭉 어제부터 오늘까지 계속 미세먼지 안 좋습니다. 날이 좀 포근하다 보니까 미세먼지가 안 좋은데, 주말엔 또 뭐 미세먼지는 좋아질 것 같지만 또 날씨가 많이 추워집니다. 예, 건강관리 유의하시고 호흡기 관리 유의하시고요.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